조선을 사랑한 일본인 여성의 감동 실화. 1903년 일본 요코하마에서 태어난 가네코 후미코는 정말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차별과 폭력을 겪으며 자랐죠. 하지만 이런 어려움이 오히려 그녀를 더욱 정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신과 같이 고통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우리 조선을 강제로 점령했을 때 조선 사람들의 아픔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느꼈던 것입니다. 박열과의 운명적 만남. 1920년 도쿄에서 그녀는 조선 청년 박열을 만났어요. 박열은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일본에서 활동하던 독립운동가였습니다. 두 사람은 조선 해방이라는 같은 꿈을 품고 함께 싸우는 동지가 되었죠. 그들은 일본 천황을 처단하겠다는 대담한 계획을 세우며 일제의 심장부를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면서도 말이에요. 관동대지진과 체포. 1923년 관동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일본 정부는 조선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아 무차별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이때 박열과 후미코도 체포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어요. 법정에서 후미코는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나는 일본인으로 태어났지만 조선 민중과 함께 서겠습니다. 자신의 조국을 버리고 식민지 백성들 편에 서겠다고 선언한 것이죠. 이 말이 당시 일본 사회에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는지 상상해보세요. 그녀의 당당한 모습은 오히려 일본 제국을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인들조차 감탄했을 정도였거든요. 너무나 안타까운 마지막. 처음에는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국제적인 관심으로 무기징역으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1926년 불과 23살의 젊은 나이에 감옥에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자살로 발표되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고 있어요. 그토록 강인했던 그녀가 과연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까요? 진실은 아직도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영원히 기억될 조선의 딸. 가네코 후미코는 일본인으로 태어났지만 지금도 우리에게는 조선의 딸로 불리고 있어요. 혈연이나 국적을 넘어선 진정한 인간애를 보여준 여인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세상에도 민족과 국가 간의 갈등이 많지만 후미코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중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진정한 사랑과 정의는 국경을 초월한다는 것을 말이에요.